내일이 벌써 괌 가는 날이라서 짐을 싸기 시작합니다. 요거는 기내용이나 호텔에서 쓸 earplug, 그리고 목베개 준비했고요. 각자 선글라스 2개, 그리고 공항 이런 데서도 양치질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양치질은 그 가방에 넣으려고 이대로 들고 가고요. 물티슈, 그리고 텀블러, 우양산 각각 하나씩, 그리고 셀카봉, 모자. 이렇게는 저희가 핸드백에 넣어가려고 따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호텔용, 야외용 뭐 이렇게 구별을 해놨는데 일단 짐을 다 풀어놨어요. 저희가 스노클링을 할 거라서 장비를 따로따로 해서 도수 있는 스노클링 안경, 그리고 쇼핀, 비치타월, 돗자리 이런 거 준비했고요. 기계용으로는 이런 충전기들, 그리고 어댑터, 장갑 이렇게 남편이 챙겨놨네요. 그리고 여분의 모자, 가서 샤워기 필터, 그리고 내 옷들. 이게 맞나? 아빠 아들 와 셔터 소리가 안 난다.
셔터 소리 한국만 나게 돼 있다 이거.
세비지, 톰포드, 자돌 향수, 요건 에스티로더 향수, 뿌리마주들, 그리고 파운데이션. 룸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사람 보면 되니까. 여기 그런 비누도 있고. 이런 것도 있네. 딱 여보 스타일인데? 이봐.
여기 6.99네. 아까 저기 나 1kg 저기 3.5라고.
오, 맞네. 라면도 있고. 뭐 사실 겁니까? 과일 이런 건 아침에 먹자. 다 아침 메뉴로 나오거든.
이런 건 별로.
이것도 검색해보고 나중에 오면서 사자, 여보.
어. 아,
모스버거를 찾아서. 롤렉스도 있고. 나름 뭔가 있긴 있다. 물량 있을지 모르지만. 칼티에도 있고.
여긴 다 명품가라던데.
명품 가긴 명품 가네.
여기서 아까 그 사가네. 뭐라 했었는데.
우리는 LS 치즈버거 그리고 shrimp 버거 두 개 시켰어요. 하나는 onion ring으로 교체를 했고요.
립스틱. 엄마 바르는 립스틱. 꽃이 들어있네. 신기하다.
북동쪽 방향입니다.
잔뜩 긴장하고 있는 규식.
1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코너 40.
헉스럽네.
You know how hard it is that I've been standing on this?
딴 사람들 막 4박 5일 코스 우리 다 맛보긴 한데 온갖 걸 다 해보고 결국 K마트도 왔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럼.
결국 K마트까지 정복하다. 어. 네. 이거 완전 미국 불량식품이거든?
치즈볼 사고 대용량 산다 하지 마라. 어. <laughs>
맛있나?